자유우파의 트로이 목마인 추미애가 또다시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영현박스, 쉽게 말하면 전사자들을 전장에서 실어내 오기 위해서는 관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를 박스로, 종이 박스로 가볍게 해서 만들어 놓은 영현박스 3,000개가 12월 11일 비상계엄령 이후 국방부를 통해 육군에게 공급된 것은 비상계엄령으로 인명살상을 위해 준비되었다고 폭로했습니다. 즉, 영현박스로 한국판 킬링필드를 하려는 사람을 무차별적으로 살상을 해가지고 이 영현박스에 넣으려고 했다는 이런 계획에 따라서 준비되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블랙 요원 추미애가 그동안에 조용했기 때문에 우리 자유우파들은 초조하게 이 추미애의 그 어떤 압력, 블랙 요원으로서의 활약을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과연 추미애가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활약을 하면서 우리 자유우파들이 환호를 하며 박수로 보답했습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이 경험한 군생활로 짐작할 때 군에서 보면은 전시장비라고 한쪽 구석에 이 각 그 부처마다 혹은 개인은 개인에 따라서 전시장비라고 해가지고 전쟁이 터지면은 비상 바로 싣고 나갈 수 있게끔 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의무실에서 근무했는데 그 수술 세트, 전 세트가 6세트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북두시민혁명군이 나는 특수요원 출신이라서 그 나이를 밝힐 수 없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북두시민혁명군이 군생활한 것은 80년대 이전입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그 특수요원이었기 때문에 조금 그 보안이 요구되기 때문에 정확한 그 연도는 자세히 말씀드릴 수가 없고 80년대 이전인데 그 당시만 해도 그 우리나라 스테인레스의 그 질이 떨어졌어요. 그런데 그 전시 장비 속에는 전쟁 때 가야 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그때는 미제였습니다. 미제 녹이 안 서는 스테인레스로 된 아주 그 스테인레스의 질이 좋은 그 의료 기구들이 들어 있었어요. 딱 수술 세트로 그 6세트가 딱 있었습니다. 그 안에 뭐 핀셋이고 모든 그 수술 장비, 뭐 집는 거, 바늘, 실, 그리고 뭐 수술 때 까는 시트 뭐 이런 게 쫙 다 한 세트가 딱 되어 있었어요.
아마 한 가로 한 요즘으로 말하면은 그 여행백 있잖아요. 그거 조금 아주 큰 거 하나 정도 됐습니다. 가로 한 1m 한 20에서 30, 그 세로가 약 한 60cm 정도 되는 아주 큰 그런 박스가 딱 있었어요. 차에 다 싣고 갈 수 있게끔. 근데 그 안에 보면은 워낙 질이 좋으니까 그 의무병이라든가 그동안에 그게 그 뭡니까? 군의관들이 다 훔쳐가 가지고 거의 그 세트가 텅텅 빈 박스예요, 안에. 당시에는 그 월남에서 가져왔다든가 미군 부대들 보급해가지고 우리나라 의료기구는 그때 녹이 슬었어요. 그 똑같은 스테인레스인데 국산은 녹이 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도둑질 다 해가고 하나도 없습니다. 안에 이 세트만 있지. 그런데 뭐 좀 양심적인 사람은 국산을 사가지고 일어났는데 국산은 그게 녹이 슬어요. 스테인레스인데도. 그러니까 의료 장비로서는 조금 불량품이지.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그 안에 전부 다 텅텅 비어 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국산 장비가 들어있는데 세트가 맞지가 않고 뭐 국산이 들어있고 그 형식만 장부상으로 전시 장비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경험으로 볼 때는 영현백도 그동안에 그 녹슬고 뭐 그 잘 쓰지도 않고 이러니까 관리가 형편 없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참고로 북두시민혁명군이 군을 복무할 때도 영현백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지금으로 말하면은 그 국방색이라 할까요? 그 짐 실은 차에 이래 덮은 그 천막 같은 그 비닐 두꺼운 거 있잖아요. 그건데 이거 조금 국방색이라 할까요? 요즘도 그 차 뒤에 보면 그런 게 많이 실려, 그 이렇게 천막 치놨잖아요. 야채 하시는 분들 이런 데 보면은 그 차 뒤에 짐칸에 덮어놓은 그 천막 같은 그런 건데 이 앞에 그 미제 아주 굵은 지프가 쭉 달려 있는 거예요. 이 영현을 넣고 이렇게 그냥 백이에요. 이렇게 사각형으로 된 백인데 이렇게 잠그게 돼 있어요. 그 당시에 그 의무실에서 전쟁 때 들고 가기 위해서 두 세트가 있었어요. 두 세트가 있었는데 그거는 월남전에서 쓰던 그런 중고품이 들어와 있었어요. 그 월남전에서 뭐 어떻게 이런 이 영현을 관을 전사자들이라든가 이런 사람을 싣고 왔다가 버리기 뭐 하니까 전부 다 그 일반 부대에 그 쉽게 말하면은 보급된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철수하면서 가져왔든지 그런 게 있었고, 또 일반적으로는 내가 북두시민혁명군이 근무할 때 사망사고가 세 건이 있었는데 그 영현백을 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일반 장례 절차를 따르기 때문에 사망된 사람이 이렇게 실려 들어오면은 더 큰 의무대보다 더 큰 병원에서 사망 선고를 받아오면 관을 짜가지고 부대에서 부대장으로 이렇게 장례를 치르고 전부 다 국립묘지로 갔으니까 그런 절차를 받기 때문에 영현백을 쓸 일이 없어요. 그만큼 응급적인 상황이 없습니다. 그래서 장부에는 있지만은 실제 수량이 아까 말했던 수술 세트처럼 장부에는 있어요. 6세트가 딱 있는데 그 실질적으로 검사를 해보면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니까 이제 그 북두시민혁명군이 진작할 때는 뭐 그런 부대에서 이런 훈련을 하다가 뭐 영현백에 대해서는 소홀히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한 10년쯤 지나가지고 조사를 해보니까 장부상에 1000몇 개가 있다고 하는데 가보니 하나도 없어. 그리고 앞으로 전쟁에 대량 그 어떠한 살상이 일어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예산 타기도 어렵고 하니까 조금 넉넉하게 준비를 해야 되겠다 해서 3,000개쯤 그 늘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장부는 그렇잖아요. 갑자기 1000몇백 개가 있는데 장부에 실질적으로 없다고 망실이라는 뭐라 그러게 합니까? 그 처리가 하기 어렵잖아요. 어떻게 해서 또 군이라는 것에는 또 이런 형식적인 룰을 찾으니까 어떻게 망실됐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조사를 해야 되고 도둑질을 한 거 아닌가 이런 그 감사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없는 1000몇백 개에다가 3000몇백 개가 들어가니까 장부상으로는 4000몇백 개가 된 거예요. 근데 북두시민혁명군이 지금 얼마나 그 군대가 조금 그 맑아졌는가 모르지만은 1000몇백 개가 있다는 그것도 믿을 수가 없다고 봐요. 한 그 전시 장비는 1년에 한 번씩 그 체크는 해도 실질적인 상급 부대에서 잘 감사가 안 나오잖아요. 한 3년이나 5년에 주기적으로 감사는 나오겠지만, 그러니까 뭐 그런 소홀히 한 품목은 관리가 안 돼가지고 뭐 거의 없다고 봐도 된다고 나는 봐요. 그러니까 한 3,000개가 됐을 거다. 그리고 이 이제 대량 구매를 하게 되니까 이거는 그 혼자로 어떤 부대 단위로서 구매를 할 수 없고 국방부 내에서 예산이 반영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육군 대장 출신이라는 민주당 김병주가 이런 뻔히 그 특수요원이었던 이런 그 북두시민혁명군도 그걸 읽을 때 이해가 되는데 대장 출신을 했다는 김병주가 거짓 선동을 위해서 이 발표에다는 그 거짓 발표를 하고 거기에 앞장서는 것을 보니까 김병주라는 놈이 지금 공산 반란 도둑대들을 믿고 출세에 미쳐 있다는 생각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 대장이라는 놈이 어떻게 그런 거짓 선동에 나서냐 이겁니다. 최소한 양심에 있다면 자기는 거기에서 모른 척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실상은 알고 보니까 22년 북두시민혁명군이 말한 그대로예요. 22년 문재인 정부 때 그동안에 소홀했던 영현 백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이게 완전히 엉망이다. 그러니까 국방부에서 이거를 보충해야 되겠다. 좀 더 이왕 예산이 반영되고 할 때 좀 넉넉하게 시키자. 이렇게 돼가지고 2024년부터 보급하기 위해서 2022년도 반영이 돼가지고 2023년도 무슨 납품업체라든가 이런 걸 알아가지고 계약을 하고 2024년도부터 그 집행이 되는 이런 국방 계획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 2024년부터 2028년도까지 그 쉽게 말하면은 공급이 끝이 나는, 납품이 끝이 나는 그런 국방 계획이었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그런데도 김병주라는 놈은 자기가 발표한 거에 대해서 부끄러운지 한마디도 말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북두시민혁명군은 그 자유우파의 블랙요원 추미애의 활약으로 이 김병주가 출세에 미쳐서 거짓말을 하는 놈이라는 이런 게 밝혀진 겁니다. 그러므로 김병주가 탄핵 심판에서 한 모든 증언들이 거짓말일 수 있다라는 저 상습 거짓말쟁이라는 것을 국민들에게 알린 큰 공을 세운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거짓말쟁이의 말을 그대로 인용하는 이재명이 지금 정신줄을 놓치고 국가 사회에 대한 혼란에 빠뜨리기 위한 그런 일에 미쳐가 있다. 정신이 완전히 나간 사람이다. 그러니까 아무 책임도 없이 사회 혼란을 위한 것이라면 아무거나 마구마구 주장을 하면서 자신의 살 길만을 찾기 위해서 강분하고 있다는 것도 자유우파의 블랙요원 추미애의 활약으로 밝혀지게 됐고 국민들에게 알린 것이다. 과연 블랙요원으로서의 추미애의 활약은 눈부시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재명에게 충성하는 공산 반란 도둑대들은 이재명과 추미애의 거짓을, 그 사회로 혼란시키기 위한 거짓 선동을 그대로 국민들에게 전달하면서 선동하기에 바쁜 겁니다. 그러나 요즘은 새로운 미디어 유튜브에 의해서 진실이 밝혀지고 공산 반란 도둑대들의 거짓이 폭로되고 있으니까 공산 반란 도둑대들의 사악함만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미애의 이번 폭로가 조금 자유우파의 기대에 어긋나는 야구로 치면은 클린 히트에 불과하다 이렇게 평가하니까 추미애가 우수한 블랙요원으로서 좀 더 분발을 해서 홈런으로 자유우파에게 좀 보답을 해달라, 이런 분발을 당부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유우파는 추미애 우수한 블랙요원으로서의 그 추미애의 활약을 좀 더 부추기기 위해서, 용기를 주기 위해서 많은 응원을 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오늘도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